가자. 어! 마을이다. 어! 여기 내가 둘리 길들인 마을인데요? 에? 저쪽이 궁금해. 요쪽. 지금까지 본 데랑 또 다른 느낌이어서 저쪽을 살펴보러 갑시다. 여기 진짜 예쁘다. 오. 어? 와! 뭐야! 아니 이 양파 몬스터 뭐야? <laughs> 아니 개 귀여운데? 양파 먹을래? 와! 뭐지? 아, 쓰다듬어 줄 수 있는 거다. 양파가 안 줄어들어요. 한 대 때려볼까? 어? 어! 물에 빠뜨려보자. 수생식물. 아, 여기 마침 지옥문이 있으니까 지옥문 한번 까볼까요? 과연! Let's go! 어? 어! 털었던 요새띠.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갔던 데만 계속 돌아다닐 수 있지? 돌아가 티비. 여기 빛나는 호박이 있어. 헉! 뭐야! 이상한 마을에 왔어. 마, 마녀 마을 아니야? 어, 애기 주민 소리 어디? 어? <laughs> 호박 마을인가? <laughs> 어, 쉽지 않네 이거 진짜. 얘들아 잘 있니? 어? <laughs> 실화냐? 호박 파이 줘볼까? 오, 개빨라 개빨라. 오오오 오씨. 파이를 좋아하는 것 같은데 먹진 않는데? 이건 때리는. 어어 미안해 미안해! 아, 개 무서워. 뭘, 뭘 원하냐고 나한테. 윙. 아니 근데 진짜 큰일. 어디서 왔을까? 음, 왕큰일 티비. 공룡 모드에 비행기 넣고 싶다. 비행기 진짜 추가해요? 네. <laughs> 요청하신 비행기 모드예요. 아싸. 안녕하세요, 유나다 캉! 오늘은 비행기를 만들어서 집으로 돌아가자. 선체, 엔진, 항해, 프로펠러. 재료 자체는 엄청 특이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? 비행선, warship. 그러니까 얘는 종류. 쿼드로콥터? 이거 뭐냐? <laughs> 야 이거 대나무 헬리콥터 뭐야? 아니 근데 뭘 만들까? 어차피 여기 활주로 좀 길게 있는데 복엽기 이거 만들어 볼까요? 이게 빠르대. 비행기 만들기 도전! Let's go! 선체. 오, 선체를 만들었다. 그 다음에 엔진. 엔진은 보일러를 먼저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이거는 구리가 들어가 생겼는데? 그러네. 구리랑 화로로 만드는 거고. 구리가 있을까? 구리는 뭔가 안 챙겼을 것 같은데? 아, 구리 없어. <laughs> 아, 참. 구리를 얻었으니까 보일러를 만들어봐요. 짠! 보일러! 엔진 만들기. 피스톤. 음. 아, 근데 redstone 있나? 아, 아니. 아, redstone이 없잖아! <laughs> 아, 일부러 안 알려줬지. 아까 내려갔을 때 옌룡님 redstone도 챙겨가세요 했으면 됐잖아요.
옌룡님 redstone 챙겨가세요.
<laughs> 너무 늦었잖아! Redstone.
바로 올라가. 그럼 이제 진짜 엔진을 만들어줍시다. <laughs> 엔진! 프로펠러는 그냥 굉장히 직관적이에요. 이, 이거. 오! 오케이. 재료를 다 구했다. 준비됐어? 비행기 볼 준비됐어? <laughs> 아니, 준비 안 됐어요는. 난 됐어! 아! 설치해볼게. 오! 오, 개멋있다! 헐! 연료가 <laughs> 없습니다! 연료 어떻게 만드는데! <laughs> 석탄을 넣어볼까? 이? 오! 연료술로. 아! 석탄 맞다! 헐! 비행기를 만들었다! 연료까지 채웠으니까 한번 첫 비행을 해볼까요? 와! 와! 아, 잠시만! 아, 잠시만! 아니, 갖다 박잖아, 잠시만! 아, 씨. <laughs> 다시, 다시. 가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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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니! 안 날아가! 아! <laughs> 왜 안 되지? 얼음이어서 안 되나, 진짜? <laughs> 아니. 아! 연료가 없습니다. 장난 아니야, 진짜. 아, 씨. 아, 진짜 둘리. 아! 안 돼! 아, 안 돼! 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, 씨. 오케이, 오케이. 나무 연료로 가야겠다. 음. 돌려! 어! 계속 돌려, 계속 돌려. <laughs> 안 되는데. <laughs> 아니, 터지면 터진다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짜증나. <laughs> 알려줘, 빨리. 아, 앞키 누르지 말고 프로펠러만 돌려? 오케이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떡해. <laughs> 이대로 가는 거 막 너무 속도가 느린데? 오, 봐봐. 고개 비행. 아! 이거 한 바퀴 못 도네. 한 바퀴 못 도. 한 바퀴 도는 법. 슝. <laughs> 안 돼! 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근데 이거 착륙 어떻게 하지? 내가 착륙을 할 수 있을까? 어, 마을이다! 착륙, 착륙! 아, 잠시만! 어, 어디다 착륙해? 어, 여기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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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어, 미친. <laughs> Creeper. <laughs> 아니, creeper. Creeper! 어! 내렸다, 내렸다. 개쩔었죠?
헉, 폭죽 로켓. Oh yeah. 폭죽 로켓 넣고. 어! 어! <laughs> 아니, 원래 이게 맞나? 자, 제가 폭죽 써볼게요. 간다. 폭죽. <laughs> 우와, 여기 진짜 예쁘다. 와, 야, 우민기지 왜 이렇게 멋있는 데 있음? 우민기지 꼭대기에 착륙해서 아이템만 속 먹고 튀어볼게. 착착착착착착. 와, 뭐야! 왜? 왜? 어, 깜짝아. 착착착착착. 아! <laughs> 아니, 어떻게 맞춰, 씨. 어, 나 알았어. 이렇게 각도를 올리면 속도가 개 느려가지고 안정적으로 착륙 가능. 어, 좋아. 오케이. 어, 좋아. 이거요. 와, 염소뿔. 이 녀석들, 이건 내 거다. 비행기 타고 개 멋있게? 뿌뿌뿌뿌. 가자. 가자. 아! 휴, nice. Shader 설정. 아, 스피드라인 집중선임? <laughs> 좀 빨라 보이긴 한다. <laughs> 폭죽! 발사! 미쳤어. 어! 우민 대저택이 있는디? 앵롱의 특기 수직 착륙. 내려갔다가 아! 이건 아니었는데. 다시 해줄게. 이렇게 하면 속도가 느려지걸랑? 그럼 이때 점프. 음. 휴! <laughs> 휴! 안 부쉈어. <laughs> 사십 퍼센트 레전드. 아, 수레했어, 수레했어. 오, 다행이야. 아무튼 착륙했죠? 여기까지 김엘롱의 공룡마크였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! 바이바이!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